에라 해차 자석같이 끌리는 우리 둘이 해치 해피 부부 서로 통하는 걸 넌 알잖아. 에라 차차 에라 해차 널 만나면 놀라운 일이 생겨. 해치 해피 부부 어려운 일들은 모두 내가 풀어줄게. 아주 멀리 떨어져 보지 못한다 해도 우린 또다시 마주치게 될 테니까. 너를 위해서라면 어려운 일도 해낼 수 있어. 나를 믿어. 알잖아 알잖아 우린 이미 두렵지 않다는 걸. 방울 날개 불로 신비한 능력을 보여줄게. 에라 해차 널 만나면 놀라운 일이 생겨. 해치 해피 부부 어려운 일들은 모두 내가 풀어줄게. Oh, 힘이 들 땐 나를 불러 해치와 함께.
자, 오늘부터 다들 관찰 일기를 쓰도록 합니다. 식물이든 동물이든 상관없이 자기가 관찰하고 싶은 것을 대상으로 정하면 되겠어요.
<laughs> 난 새봄이를 관찰해볼까나. 넌 분명 외계인이거나 헐크일 거야. <laughs> 어?
네 정신세계나 관찰하셔.
관찰 일기는 탐구심을 길러주고 또한 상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. 그리고 보다 중요한 건 안 하면 수행평가 점수가 빵점이라는 거. <laughs>
수행평가?
수업 끝! 그럼 재미있는 관찰 일기가 많이 나오길 기대할게요.
야, 빨리 차!
야,
에이!
쟤 맞았잖아!
어?
뭘 관찰하지?
안데르센은 어때?
아는 사람이야?
아니, 인어공주를 쓴 덴마크의 동화 작가.
덴마크는 너무 멀지.
안데르센은 죽은 사람이야.
네! 근데 쟤 또 언제 온 거야?
난 너를 관찰해야 하걸랑. 신세범.
나 서세범이야. 관찰하려면 이름이나 좀 제대로 알. 아, 진짜 말하기 귀찮아. 이 떡볶이는 어떨까?
관찰일기가 뭐냐 했지?
어?
아싸! 대상을 정했다.
야야, 같이 가.
어, 어, 어,
에?
좋고 슬픈 음악이 흐르면 널 생각해. Yeah.
조맹구, 껴줬으면 열심히 해야지.
놔둬라. 쟤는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.
봐, 조장도 가만히 있으라잖아. 치, 괜히 난리셔.
와, 다 썼다! 완벽하다! 완벽해!
그런데 좀 더 과학적인 방법으로 관찰해야 하지 않을까?
그게 무슨 여름 오빠 같은 소리야, 박버들!
내가 뭘?
안녕하세요, 여름 오빠.
아, 그래, 그래. 근데 지금 너희 뭐 하는 거야?
관찰일기 숙제하는 거예요.
이게 뭐야?
아, 예. 내놔! 오빠가 뭔데 남의 숙제를 함부로 보는 거야!
해치는